안녕하세요, 냥코티비 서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일본 가서 사왔던 거를 그냥 대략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누구 거부터 소개할까요?
저부터요.
많은 거 뭐만 샀어?
네, 저는 이거랑 이거랑
그 뭐야?
이거랑 이거랑이라고 하면 안 되지.
보자. 자, 음,
이거는 그 이거는 샵,
샤프 산리오.
이거는 쿠로미만 있는 샵.
음, 또 이제 소개한 건 옆에 치우고, 그는
이거는 시나모롤 키링.
키링. 자, 이거는 또
이거는 포켓몬 몬스터 그 하이 아 그
어,
하이퍼볼.
하이퍼볼 아 그 아 그
몬스터볼.
하이퍼볼이었나 이거? 울트라볼인가 뭐였더라? 아무튼 포켓몬볼 그냥.
자,
이거는 젓가락.
아, 이거 소개 안 했잖아.
아 이거는 쿠로미 키링.
음, 키링.
이거는 그 마, 아, 그 시나모롤
돌려보자. 어, 아, 돌려보는 게 아니고 아빠가 이렇게 보였어야 되네.
시나모롤 키링.
음. 또 양코 키링, 양코는 좀 이따 보고, 자, 이거는.
이거는 이름은 몰라요, 잘.
음.
먼작기.
자, 보죠.
뭔가 작고 귀여운 녀석.
아하하하, 그렇구나. 자, 젓가락 한번 보자. 젓가락.
내 친구가 되게 좋아했어.
젓가락도 산리오지?
네, 산리오.
얼마나 예쁜가 보자.
음, 내가 살려고 했던 저, 젓가락 근데.
보자.
어.
명진이 이제 껌 뱉을까? 응, 껌 뱉고 할까? 자, 보자. 얼마나 예쁜가 보자.
음, 시나모롤이 많습니다.
음, 시계.
시계도 시나모롤.
자, 시계 한번 보자.
자, 이거는 시계.
어, 그 앞으로 싹 들어주면 돼. 이렇게 카메라 쪽으로 이렇게 쫙. 옳지. 자, 시나모롤.
시계 시나모롤.
자, 이제 양코.
그리고 냥코 키링.
자, 냥코 키링.
잠깐만, 양코, 잠깐만, 요거 하고 나서 양코 한꺼번에 보시자. 이거, 요거, 가방.
이거는 시나모롤 가방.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가방. 명진이가 시나모롤을 되게 좋아합니다.
자, 양코 키링 명지 산 거 드디어 나왔습니다. 양코, 양코.
냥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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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키링은.
자, 서진이, 이거 키링이 종류가 지금 이렇게 다섯 가지 샀죠, 우리.
네, 그리고 제 거 포함해가지고.
아, 이건 중복이고, 이건 중복이고요. 그 다음에 인형까지.
네. 그리고 아, 너무 귀여운 계속 계속 볼따구 만지고 싶은 냥코 인형.
여기 뭐라고 적혀있죠? 영어로 딸기에 후쿠오카라고 적혀있죠?
네. 와, 너무 귀여워. 계속 만지고 싶어 진짜 얘는.
아, 그거는 그 입욕제.
이걸 안 했어.
아, 입욕제 요거 풀리고 나면 안에 뭐가 나온다고요?
얘는 이게, 이게, 아, 인형이 아니에요.
인형 나오죠?
이거 가구가 나옵니다.
가구 가구.
그렇구나.
오케이, 자 이제 제 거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진이 거.
제가 귀멸의 칼날 팬이어서 저는 귀멸의 칼날 피규어를 샀는데 얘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만한 카마도 탄지로 한번 꺼내가지고 저는 보겠습니다. 꺼내서.
이게 이만 원이었죠? 이만 원 정도 되죠?
네. 포장지는 이렇게 아주 간지나는 탄지로가 이렇게 이게 이 무술이 히노, 히노카미 카무쿠라라고 해죠. 하죠. 이게 애니에서는 히노카미 카구라라는 무술을 쓰는데 얘가 그거를 이렇게 불이 이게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습니다.
보자, 세워보세요.
얘네들이 호흡을 사용하거든요. 자기만의 호흡, 해호흡 계승자라서 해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는데 여기 해 목걸이 디테일까지 있는 아주 멋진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하는 탄지로 피규어입니다.
자, 이거는 만 구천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무한열차편에 나온 엔, 엔무. 얘가 하연, 십이 규어 중에 하연. 저는 개인적으로 무한열차 굉장히 무한열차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자, 이제 한번 세워볼까요?
자, 이렇게 엔무는 여기를 해야 되네. 으쌰.
자, 이 옆에 좀 치워보고, 요거 치워보고, 야, 나란히 한번 놔볼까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예쁘죠?
오,
사 분밖에 안 남았.
네.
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싸우는 느낌 줄 수 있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전시하는 느낌. 오케이, 자, 아무튼 이렇게 저는 피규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음흠. 자, 짱구.
그리고 짱구 액션 가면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보세요.
액션 가면.
그러면 불이, 으.
여기 손에서 액션 빔! 액션 빔을 쏘고요, 짱구가.
그리고 이제 형광펜 하나 샀고요. 요거는 수건이죠.
코코비 손수건, 요 안에 수건이에요, 수건.
네. 그리고 저거는 이제 공짜로 받은 선물이고요.
저는 이거는 다른 분이 주셨습니다.
네.
주신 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집게를 일본 선물해 주셨습니다.
자, 명진이는, 서진이는 한 팔만 원 썼고요. 명진이가 한, 아까 얼마 썼나? 한 십사만 원? 아주 그냥 flex 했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끝 해볼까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소개 안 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키링 저금통.
어, 헬로키티 저금통입니다.
안에.
와르르 와르르
<laughs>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르르르르르르.
<laughs> 저금통에서 뭐가 나오노 지금? 아르. <laughs>
저금통에서 젤리가 나옵니다. 이건 젤리는 있는 줄 알았고요.
아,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어요.
저는 몰랐어. 어, 아빠도 몰랐다. 이렇게 많이 들어있죠. <laughs> 이걸 소개 안 했네요. 이게 얼마라고요?
이게 한
천칠백육십 엔이면 우리 돈으로 만 육천 얼마겠네요. 어, 이래서 명진이는 원래 여행 갈 때 얼마 쓰기로 했었어요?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쓰기로 했는데 거의 다 십육만 원 다 썼네 이러면.
아, 십육, 아, 십육만 원.
<laughs> 세상에 이 꼬맹이가 십육만 원어치를 flex를 하다니.
아니에요.
이 다 고명진 거다. 이야. <laughs>
이걸 소개 안, 안 해버렸어.
자, 이제 인사해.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